김태훈의 게으른 책 읽기, 어, 이번 순서는요, 리리드입니다. 네, 다시 읽다. 뭐 백만 번쯤 이야기 드렸죠. 어제 책장에 있는 책들을 다시 끄집어내서 다시 한번 읽어보고, 음, 팔 책이냐 아니면 가지고 있을 책이냐, 네, 결정하는 시간입니다. 그러면서 저 역시도 그 과거에 읽었을 때는 잘 느끼지 못했던 걸, 어, 새삼스럽게 느끼게 돼서, 어, 점점 이 코너가, 예, 처음엔 되게 귀찮았어요. 예, 읽은 책을 또 읽어 막 이러면서. 최근에는, 어, 저도 이 코너가 점점 제 마음에 들기 시작했습니다. 예, 시작한 지가 벌써 일 년이 다 돼가는데 이제 마음에 드네요. 네. <laughs> 아까 그, 어, 부장님 만났는데요. 저희 제작하는. 걱정이 많으세요. 왜 많으냐면, 야, 어떡하냐? 리리드가 인기가 좋다야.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아, 원래 인기가 다른 게 좀 더 있어야 돼요. 예, 이거, 이 코너는 사실 이제 사이드이기 때문에 조금 떨어져도 되는데, 이 앞뒤가 바뀌어서 이제 그 조회수가 나오기 시작하니까, 예, 제가 뭐 이 시간을 통해서도 한번 이야기 드렸습니다만, 제 인생이 옆문 인생입니다. 예, 앞문이 안 열려요. <laughs> 뭘 하다 보면 계속 옆쪽으로만 <laughs> 문이 열리는 그런, 하여튼 이것도 일종의 징크스라고 봐야 되나요? 자, 오늘 가지고 나온 책은요, 히로세 유코라고 하는 일본의, 어, 수필가이자 편집자의 책입니다. 어쩌다 보니 오십 살이네요 라는 책입니다. 예. 제가 오십이 됐다는 뜻은 아니고요. 예, 미리 읽었어요. 예, 미리 읽어봤습니다. 네. 따지지 말고 그냥 그렇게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laughs> 음, 평이합니다. 아, 책에 아주 뭐, 야, 어떻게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어? 라고 하는 생각은 없습니다. 아, 이 책이 담고 있는 이야기의 어떤 목차를 이렇게 설명해 드리면 책을 안 보셔도 될 듯한 책이에요. 심지어. 이런 겁니다. 아, 감당할 수 있을 만큼만 해도 괜찮습니다. 다시 한번 시작해도 괜찮습니다. 용서하고 용서받으며 살아갑니다. 되도록 깨끗하게라고 늘 생각합니다. 아름다운 것들을 가까이 두고 생활합니다. 필요한 만큼만 가지는 편이 좋습니다. 그런 얘기예요. 서점에 가면 이런 이야기를 담고 있는 책이 백만 권쯤 있습니다. 백만 권쯤. 네.
근데 왜 이 책이냐? 네, 그런 많은 책들이 있는데 왜 이 책이냐? 제목을 잘 뽑았어요. 그러니까 이런 이야기는 이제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 분들한테는 별로 매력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뭔 소리야, 맨 뻔한 소리를 하고 있어요. 제가 미리 좀 소개해 드릴까요? 어, 이 책이 별로라, 별로요 라고 하신 분이 이런 얘기 하셨어요. 제목에 이끌려 구입했는데 읽는 동안 내내 뭔가 심심한 느낌이다. 너무 당연한 이야기만 적혀 있어서 그닥 마음을 울리는 부분이 적었다고나 할까? 최대로 잡아도 이분 삼십 대예요. <laughs> 문장에서 나이가 나옵니다. 아, 저도 사실 이십 대나 삼십 대 때 이런 책 읽으라고 누가 권했으면 뭐야 하고서는 집어 던졌을 거예요. 예. 그런데요, 나이라는 건 아주 놀라운 겁니다. 과거에는 쳐다보지도 않았을 것 같은 이 책이, 예, 제가 오십이란 얘기는 아니에요. 예, 근데 이제 그 언저리가 <laughs> 이제 되자 아, 다르게 읽혀지기 시작합니다. 앞서 이야기한 것처럼 책에는 뭐 그닥 어, 뛰어난 음, 사유, 아주 높, 높고 깊은 어떤 깨달음, 이런 것들이 담겨져 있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그 평이한 이야기들이 전혀 다른 무게로서 이제 다가오기 시작한다는 거죠. 이 책은 서점에서 발견했을 때 그 표지부터 좋았어요. 어, 그 일본 하니까 뭐 불매운동이 벌어지고 있긴 합니다만, 그 무지라고 있죠, 무지. 무인양품이라고 되어 있는. 네. 아마 하라케냐가 그 디자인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딱 그 분위기예요. 어, 뭐 더도 덜도 어, 아닌 상태. 그냥 가장 기본의 상태. 예. 발가락에 이렇게 페디큐어를 좀 칠하긴 하셨습니다만, 그냥 아주 가벼운 샌들에 어, 자연 그 염료로 염색된 듯한 이제 편한 치마, 아, 린넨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표지도 약간 이렇게 무채색 계열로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 뒷장은 더해요. 이렇게 하얀색 옷, 예, 무슨 무지, 무인양품 광고책인 줄 알았어요. 안에 있는 사진들도, 글도 적당히 여유롭고 적당히 평화롭습니다. 예. 이런 거예요. 예. 이런 사진은 나도 찍어. 그런데 책이라는 건 그 안에 담겨져 있는 내용도 중요합니다만, 음, 그래서 좋은 편집자를 만나야 된다는 게, 이 느긋해 보이는 그 사진과 어, 뭐 그렇게 특별할 것 없지만 아주 담담히 이야기하는 그 글들이 책을 읽는 내내 사람을 평화롭게 만듭니다. 저도 너무나 공감하고 이 책을 읽기 전부터 이미 그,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런 거죠. 필요한 만큼만 가지는 편이 좋습니다.
제가 뭐 이 시간을 통해서 이 코너의 이제 출발점 자체가 책 정리다라고 이야기를 드렸었잖아요. 그러니까 그 단계에 이제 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가 많으면 오히려 안 좋은 단계. 그래서 계속 정리하고 버리고 남들 주고 팔아서 그 돈으로 맛있는 거 사 먹고, 뭐 대부분 이제 술 마십니다. 뭐 그런 것들의 어떤 단계에 왔을 때 이 책은 놀라운 음, 효과를 발휘합니다. 뭐라고 할까요? 책을 읽는 내내 좀 사람이 젠해진다고 해야 될까요? 어, 마치 그 명상음악을 듣거나 어떤 요가를 한 채 편안한 상태에 이르게 되듯이, 뭐 요가를 하시는 분은 요가를 하고 명상을 하시는 분은 명상을 하겠죠. 마사지를 받는 분은 마사지를 받고, 그렇게 이제 삶을 릴렉스 시키는데, 이 책은 바로 그런 책이에요. 누구에겐 요가이자 명상이자 마사지와 같은 책입니다. 읽는 내내 평화로워지면서 어, 그렇지 그렇지라고 다시 한번 흐트러졌던 일상을 추스리면서 어, 균형을 다시 회복하게 만드는 그런 힘이 담겨져 있습니다. 제가 최근에 가장 음, 다시 읽으면서 인상적이었던 게 이거예요. 몸의 변화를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자연스럽게. 여성으로서도 이제 나이가 오십 살이 되면 이제 벌어지게 되는 여러 가지 어떤 변화들이 있겠죠. 이제 완경에 가까워지는 그런 나이도 하고, 남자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이 시간을 통해서 얘기했는지 모르겠는데 오십견이 와가지고 작년에 이제 오른팔이 안 올라가서 이게 뭘까? 뭐 이런 느낌 받죠. 그리고 머리 자르러 가면 요새 이제 그 옆머리를 좀 제가 이제 투블럭으로 좀 이렇게 멋있게 하는데 <laughs> 옆머리를 짧게 치다 보니까 아, 흰머리가 너무 보이는 거야. 염색해야 돼요, 옆머리. 다 하얘면 괜찮은데 이 옆에만 하얘니까. 그러니까 이제 나이를 먹는다는 게 점점 뭐가 많아, 많아져요. 시간도 <laughs> 많이 써야 되고, 뭐 귀찮아지고 자꾸. 옛날엔 그냥 가서 머리만 자르고 나오면 되는데 이제는 염색도 해야 되고 막 이러니까. 그래도 투블럭을 해요. 이게 멋있거든요. 올해 이제 제가 왼쪽 가운데 손가락에 방아쇠 증후군이 와가지고 아침에 일어나면 여기가 붓습니다. 병원에 갔더니 나이가 들어서 그렇대요. 딱딱딱딱 소리가 나요, 손가락에서. 여러분, 그 자기 손이 권총이 된 듯한 기분 느껴보신 적 있습니까? 오십이 되면 느낄 수 있습니다. 손가락에서 방아쇠 소리가 나거든요. 딱딱딱딱. 짜증나죠. 어, 건강하던 신체가 어, 조금씩 그 나이를 먹는 것이 사실은 그렇게 즐거운 경험이 아니에요. 어, 제가 이 시간을 통해서 여러 번 이야기했던 게 바로 신체의 변화 같은 건데, 안경을 이렇게 쓰다가 가까이 있는 글을 볼 때 잘 안 보입니다. 노안이 오는 건데요. 이제 이렇게 내리고 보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이거 이제 노화를 받아들이는 거예요. 아, 난 놓친 애야. 이런 거예요. 근데 이제 이렇게 올립니다. 멋있어요. 위로 올리면 약간 멋있잖아. 밑으로 내리면. 이건 뭐냐면 자기가 나이 들었다는 걸 받아들이지 않는 거예요.
이 얘기 옛날에 다 했었지 않나? 네. 그러니까 노화라는 이런 거예요. 한 얘기를 또 해요. 기억이 안 나거든. <laughs> 잊어먹고, 야, 이 얘기를 도대체 세 번째, 네 번째 하는구나 하면서 또 하는 거야. 그럴 때 이 책이 아주 놀라운 책이 됩니다. 음. 이거 봐, 이렇게 막 술도 안 먹어도 막 치고 그래요. 술 먹는 자리에서 이렇게 잔쳐서 쓰러뜨리고, 아, 안 취했어, 안 취해서 실수야. 이러면서 다 취한 거야, 그 사람들. 뭘 실수야. 맨정신에 그런 짓 안 하는데. 예, 이것도 이렇게 치는 게 젊었을 때는 안 쳤어요. 방송할 때, 네, 마이크 치고 이런 게 없었는데, 나이가 드니까 손발이 둔해져가지고 뭘 자꾸 치고 쓰러뜨립니다. 그때 이 책이 놀라운 효과를 발휘합니다. 삶을 받아들이는 거예요. 저항하지 않고. 우리가 나이 들어가면서 가장 추해지는 것 중에 하나가 뭘까라고 생각을 해보면, 자신의 최전성기 때의 모습으로 돌아가려고 발버둥 치는 순간 꼰대가 되기도 하고, 자기 몸에다 뭘 자꾸 찔러 넣으면서 원래의 노화와는 전혀 엉뚱한 방향으로 자신의 외모를 바꾸기도 하고, 굳이 껴주지 않으려고 하는데 어, 요새 최신 유행하는 말줄임과 유머 이런 걸 막 네이버에서 찾아가지고 기필코 젊은 사람들하고 놀아보겠다고 <laughs> 발버둥 치고 막 이런, 이런 말도 안 되는 상황이 이제 펼쳐지게 되는 거죠. 난 노래방 가서 최신곡 부르고 있는 내 친구들이 제일 불쌍해요. 네, 그렇게 해서 어떻게 좀 해보려고 하는 <laughs> 그런 분들에게 권합니다. 네, 바로 이 책입니다. 서른 살일 때는 김광석의 서른 즈음을 들었고, 마흔 살일 땐 양희은의 내 나이 마흔 살에는 예, 듣죠. 오십이 되면 최백호의 잃어버린 것에 대해 <laughs> 듣습니다. <laughs> 왜 웃어? 야, 이런 게 이제 웃픈 거군요. 네, 웃기면서 슬픕니다. 아, 역대 제일 슬픈 리리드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laughs> 네, 그런데 저는 어, 이 책을 사랑합니다. 네. 이 다소곳한 삶의 태도, 그리고 이렇게 여백을 보이면서도 평화로운 사진들, 당연한 이야기지만 그 당연한 이야기가 반드시 필요한 사람이 있을 거라는 믿음과 함께 쓰여진 글들, 네. 그 안에서 평화를 얻게 되는 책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제 책상 위에, 어, 책꽂이가 아닌 책상 위에 늘 놓여져 있는 책이 몇 권 있는데요. 아리스토텔레스의 시학과 함께 바로 이 히로세 유코의 어쩌다 보니 오십 살이네요 라는 책이 그런 책 중에 하나입니다. 리뷰 좀 읽어볼까요? 예. 회원들의 평점은 팔 점 이 점입니다. 뭐 높다고 할 수 없는 점수인데 아마 젊은 분들이 별로 좋은 점수를 안 주셨을 것 같아요. 좋아요. 자, 사십 대 초반이지만 왠지 노후 대책을 해야 할 것 같은 조급함에 쫓기다가 이 책을 읽고 나서 조금은 안도가 되었다. 나이 드는 것에 대한 초조함을 잠시 잊을 수 있고 나이 드는 것에 대한 두려움을 잊게 만들어주는 책이다. 굳이, 굳이 오십이 되지 않더라도 나이 때문에 초조하다면 읽어보길 바란다.
자, 별로요. 책장을 덮고 나면 일종의 공허감이 살짝 든다. 이런 책들에서 늘 느끼는 바지만 딱히 나쁠 건 없는데 뭐 그냥 느껴지는 것도 별로 없다. 제목은 괜찮은데 내용은 그냥 나이에 대해 적어놓은 수많은 다른 에세이랑 비슷비슷하다. 동의합니다. 예, 동의하지만 책도 어, 사람과 같아서 음, 평범한 사람이 누군가에겐 굉장히 매력적인 또 인생을 걸만한 사랑이 되듯이 책도 그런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봤어요. 한 작가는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친구를 고르듯 작가를 고르라. 아무 책이나 읽지 말고 자신의 친구와 연인을 찾듯 그렇게 책을 골라라 라는 이야기를 하는데, 누군가에게는 평범한 책일 수 있는 책이지만 제게는 굉장히 중요한 책 중에 하나가 된 히로세 유코의 어쩌다 보니 오십 살이네요 였습니다. 다시 이야기 드리지만 아직 전 오십은 리리드였습니다.